객체 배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장에서 객체 배열에 관한 내용. 자, 객체 배열. 어, 우리가 이제까지 그 음, integer형 혹은 float형 이런 여러 가지 기본 데이터형에 대해서 배열을 만들 수가 있었죠. 어, 그것과 마찬가지로 그 객체에 대해서도 배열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어, 객체를 만, 객체 배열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일련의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배열을 위한 reference 변수를 선언해 주고요. 그 다음에 reference 배열을 생성합니다. 다음에 배열의 각 원소 객체를 생성해서 그 reference 값을 reference 배열의 각 요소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 순서가 한 예제가 여기 주어졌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이 클래스 서클이라는 이름의 클래스가 있, 있습니다. 여기 이 클래스는 어, 한 개의 필드를 갖고 있죠. 그리고 생성자 두 개의 생성자를 갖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디폴트 생성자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수를 하나 받았을 때의 생성자가 있네요. 어, 그 다음에 method가 하나 있습니다. get area 해서 어, 요 계산된 결과값을 return 되돌려주는 더블형으로 되돌려주는 이 get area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된 클래스 circle이라는 이름의 클래스가 있는데 어, 이것을 우리가 이전까지는 어, 이거를 어, 객체로 그냥 일반적인 객체로 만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죠. 예를 들어 어, circle 서 다시 한번 이제 보는 겁니다. circle, 예, circle 해가지고 어, 이름을 가라, 이름을 x라고 해주, 해줍시다. 이름은 reference 변수가 만들어지고요. 어, 그 다음에 이 reference 변수에 바로 이 생성 서클을 생성해서 서클을 생성해서 그래서 이 reference 변수에 그러면 이제 서클이라는 이 객체 이 클래스의 모습대로 객체를 만들고요. 어, 그리고 그 만들어진 refer 만들고 나서 그 reference 값이 하나 나올 텐데 그 값을 이 reference 변수에 집어넣는 모습 이대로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어, 하나로 묶어서 쓸 수가 있었습니다. circle 해서 x equal new 하고 circle 이렇게 해줄 수 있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어, 생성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어느 생성자를 여러분이 이 객체가 생기자마자 자동으로 호출하게 할 거냐, 이거 할 거냐, 이거 할 거냐. 그거는 여기에 어, 인수를 어, 아무것도 없이 할 거냐, 아니면 하나를 전달할 거냐에 따라서 이거 하나, 이 둘 중에 하나의 어, 생성자가 실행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했는데 마치 이거는 이것과 똑같습니다. 이, 이런 모습은 일반적으로 어, 이런 모습하고 똑같죠. 어, int x라는 이름의 기억 공간 만들고요. 그리고 x에다가 여러분이 어떤 값을 집어넣거나 이제 처리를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 x라는 이름으로 여러 개의 그 integer형을 담을 수 있는 기억 공간을 동시에 만들고 싶을 때 그때 배열을 이용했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int 하고 x 이렇게 선언을 해줬죠. 그래서 reference 변수 만들어주고요. 어, reference 변수 만들어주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뭘 했습니까? 이 reference 변수에다가 어, reference 변수를 몇 개로 할 거냐 해서 이제 여러분이 어, x equal 해서 new 해가지고 int 해서 int형으로 어, 가리게 되면 어, 세 개 하겠어. 이렇게 예, 배열을 잡아주는 거죠. 배열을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int 제로 이렇게 놓으면 이제 그 x의 제로, x의 일, 그리고 x의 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자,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와 같이 해서 어, 객체를 생성해 줄 수 있는데 이거를 배열로 만들어 보자. 배열로 어, 여러 개의 객체를 동시에 이제 만들어 보자 라고 했을 때 이제 객체 배열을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순서대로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죠. 자, 이렇게 어, 클래스가 있고요. 이 클래스를 자, 여기서 이제 우선 제일 먼저 합니까? 뭘 합니까? 배열을 위한 reference 변수 선언해 줘요. 자, reference 변수, 변수 선언하는 방법 잘 보세요. 자, 그런, 그런 다음에 이 C에다가 어, 여기 reference 배열을 생성하고요. reference 배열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각 그 배열에다가 원소에다가 객체를 생성해서 넣는 작업, 이 작업을 해줍니다. 자, 요것을 도식화 시켜서 본다면은 이런 모습이 되는 거죠. 바로 요 모습, 네, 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은 뭘 해줍니까? 자, 이렇게 reference 변수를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 reference 변수를 배열을 위한 reference 변수를 선언해 줍니다. 그죠? 이렇게 선언해 주면은 그러면 여기 C라는 이름으로 요 배열에 배열 요 C라는 이름으로 이 reference 변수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한다고요? reference 배열을 생성합니다. 자, 이렇게 어, 서클에 세 개를 서클로 세 개를 만들겠어. 생성하겠어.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게 씨 제로, 씨 원, 씨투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reference 값을 하나 되돌려 줄 겁니다. 바로 이 new 연산자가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그걸 C에다 담아요. 이렇게 C에다 담아요. 그러면 요것이 씨 제로, 요게 씨 원, 씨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해야 될 작업은 바로 각 원소의 객체를 생성해서 그 배열에 여기 각각 집어넣는 겁니다. 바로 new circle 하나 만들고 거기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circle의 클래스의 모습대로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new 연산자는 거기에 reference 값을 되돌려 줄 테니까 그 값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는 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다가 요걸 위해서, 바로 요 부분의 과정을 위해서 씨제로 씨제로 equal 해서 요거 new new circle 이렇게 해주면 돼요. 예, 세미콜론 여기 물론 들어가고요. 이렇게 해주는 게 바로 이 과정이에요. 요거 요거 생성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reference 값을 여기다 넣겠다. 요 reference 값을 여기다 넣겠다. 이 요거 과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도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생성을 하고요. calcu circle이라는 그 클래스로 생성을 하고요. new. 그래서 되돌려진 reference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요. 자, 그래서 어, new 해서 circle의 모습으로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C의 일에다 집어넣는 그 과정이 바로 이 과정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new circle 하나 더 있는 거 circle의 요 과정으로 선언해 주고 이걸 씨투에 집어넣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제 이렇게 놔줬을 때 요거의 이름은 뭡니까? 요거 요거 radius. Radius는 요거의 이름은 바로 씨제로 점 radius가 되는 거예요. 씨제로 점 radius가 바로 요거예요. 요거. 그럼 요건 뭡니까? 씨원 점 radius고 요거는 씨투 점 radius가 되는 거예요. 예, 여기 이제 그 각각의 여기 method가 여기 주어질 텐데 여기요. get area. 그럼 요 get area는 뭐예요? 씨제로 점 get area. 요거는 씨원 점 get area. 요거는 씨투 점 get area가 되는 거죠. 예, 그런 모습으로 어, 여러분은 배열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을 보도록 하죠. 그 전의 내용 이렇게 봅시다. 자, 그렇게 해서 각각 이제 클래스를 만들어서 넣는 과정. 자, 이제 그 과정의 그림으로 본 그 과정이 여기 놓여 있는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음, 그림으로 한번 다시 어, 상세하게 그려서 한번 같이 봅시다. 천천히 봅시다. 자, 이것으로 여기다가 놓고 볼까요? 여기다 놓고 볼까요? 예, 여기다. 제 팔이 짧아서 여기까지 손이 갈는지 모르겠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요거에 의해서 요 그림과 같이 다시 봅시다. 자, 요거에 의해서 잘 들릴까요? 예, 조금만 저 당겨서 제가 얘기를 해야겠네요. 자, 요거 여기서 예, 조금만 더 당기겠습니다. 어, 화면도 좀 다시. 예. 자, 여기 요거에 의해서요. 요거에 의해서 C라는 이름의 reference 변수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요거에 의해서요. 자, 그 다음에 어, 요거에 의해서 어, 서클의 세 개의 세 개의 서클의 세 개의 그 어, reference 변수를 어, 생성할 수 있습니다. reference 배열을 생성할 수 있는 거죠. 자, 세 개를 만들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세 개 해서 여기에 reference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 줄 거예요. 자, 집어넣어 주면은 어, 요거에 의해서 여기가 C의 영이 되는 거고요. C의 요게 일이 되는 거고요. 요게 C의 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요 reference 변수에다가 이제 객체를 생성해서 그 객체의 reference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 줘야 되죠. 그걸 위해서 여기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럼 요게 첫 번째 거 봅시다. New circle. 자, new circle 하면은 요 모습대로 생성을 시켜라. 자, 그래서 어, 요 클래스의 모습대로 생성을 하면은 자, 지금 여기에 여기 제일 처음에 radius, radius가 올 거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 어, 서클이 오네요. 생성자, 서클 생성자가 오고요. 그 다음에 또 서클 생성자가 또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get area라는 method가 여기 오게 될 거예요. get area. 자, 그런데 여기 이 에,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음, reference 값이 여기 딱 들어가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생성되자마자 생성되자마자 딱 한번 자동으로 수행되는 게 바로 생성자죠. 근데 여기 생성자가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는 생성자를 뭘로 호출합니까? 예, 여기 아무것도 없죠, 인수가. 그러니까 기본 생성자, 바로 요 놈을 호출하게 될 거예요. 이걸 호출하게 되니까, 즉 여기에 두 번째 있는 놈, 요걸 호출하게 되니까 요 안에 있는 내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일을 this 점 radius에 넣어라. 여기 그렇게 여기 이제 요, 요 행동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일을 this 점 radius에 넣어라 라고 돼 있으니까 this 점 radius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을 넣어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생성자 작업이 끝났고요. 생성하는 과정의 작업이 끝났고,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여기를 보겠습니다.
요거요. 두 번째 씨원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거네요. 여기까지만 볼게요. 여기 씨원. 자, 우선은 씨원에 대해서 어, new circle, 그래서 요 클래스의 모습대로 어, 객체를 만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객체를 만들기를 radius 클래스의 모습대로요. radius 정수값 담을 수 있게. 그 다음에 circle 두 개의 생성자가 오죠. 그 다음에 get area가 올 겁니다. get area. 자, 이런 모습으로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거기에 reference 값을 이쪽 여기 거기에 나오는 reference 값을 씨원 바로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자, 여기다 집어넣어 주면은 어, 그 과정이 끝나는데 이렇게 생성하자마자 한번 딱 자동으로 수행되는 게 바로 생성자. 그런데 생성자는 두 개예요. 두 개죠. 두 개 중에 어느 걸 어, 실행시키냐 라고 했을 때 지금 어, 인수값으로 하나를 넘겨주고 있어요. 정수형 인수값으로. 따라서 이 두 개 중에 그 정수형 값을 받는 요 서클 생성자가 method가 생성자가 수행되겠죠. 바로 이겁니다. 이거 요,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그럼 요 내용에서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 그 넘겨받은 인수 바로 요거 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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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dius로 받아서 그 radius를 this radius 바로 여기다 집어넣어라. 그래서 여기에 사라는 값이 여기에 보관될 겁니다. 사. 마지막 거는 뭐 얘기 안 해도 알겠네요. 대충 이렇게 될 겁니다. 어, radius, 그 다음에 circle 두 개, 그 다음에 get area. 그런 다음에 여기 인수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그 인수를 받을 수 있는 두 개의 생성자 중에 요 생성자가 수행이 될 거예요. 이 생성자는 어떻게 그 인수 받은 인수를 this.radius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여기 칠이 들어가네요. 예, 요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있고요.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프로그램 수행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i는 영서부터 i가 c.length, c.length 하면은 요거는 뭐냐면은 이 c의 개수예요. 이 c의 개수. 이 c가 가리키고 있는 이거의 개수니까 삼이에요. 그러니까 c.length 하면은 요거 삼이에요. 하나, 둘, 셋, 삼. 요게 이제 삼하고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i는 영서부터 i가 삼보다 작을 때까지 일로 와서 i가 처음에 영일 때, 영일 때 어떻게 돼 있냐면 I c의 영에 c의 영에 get area, c의 영에 get area. 그러면 c의 영에 영 get area. 그 바로 요거죠. 요게 바로 c의 영 get area가 되는 거예요. 예? 여기에. 요거는 뭡니까? C의 일 점 get area. 요거는 C의 이 점 get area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요걸 처음에는 요걸 호출해서 여기에 값을 찍어라. 그럼 요거는 지금 뭐 무슨 동, 무슨 작업을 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radius에다가, 그죠? radius 곱하기 this radius. 여기 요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점 일사. 그래서 get area 이거 되돌려지는 값은 삼 점 일사가 되돌려질 거예요. 그래서 요거 호출되고 대, 돌아오기 돌아온 직후에 요 값이 삼 점 일사예요. 그러니까 삼 점 일사가 적혀 있는 거랑 똑같아요. 여기에. 자, 그리고 이제 옆으로 계속 붙여서 출력하자. 그래 놓고 여기 작업이 끝났으니까 다시 일로 오고 i는 하나 증가돼서 일이 될 거고요. 일로 와서 일은 c.length, c.length는 삼이라고 그랬죠. 삼보다 작으니까 참이니까 밑으로 내려가서 이번에는 c의 i가 일이니까 c의 일 점 get area 이거 하라는 얘기잖아요. 이거 c의 일 점 get area 이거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요걸 했더니 얘는 뭘 하는 거예요? 어, 여기 여기 this.r 사 곱하기 this.r 사 곱하기 삼 점 일사. 그럼 대략 얼마입니까? 어, 사, 사, 십육에 삼, 육, 십팔, 삼, 일, 삼, 사십팔, 사십, 뭐 오십 점 얼마 얼마 이게 나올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되돌아왔을 때 여기 return 값에 의해서 요 계산된 결과 값이 return 값에서 되돌아왔을 때, 다시 되돌아왔을 때 요 값 자체가 오십 몇 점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화면에 출력하고 옆으로 띄고 그 다음에 하나 증가돼서 i는 이제 이가 될 겁니다. 자, 일로 와서 이는 삼보다 작으니까 이거 하러 들어가겠네요. 그럼 이번에는 c의 이 점 get area 바로 요거예요. 요거 요거 하란 얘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합니까? this.radius 칠 곱하기 this.radius 칠 곱하기 삼 점 일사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계산된 결과를 return. 그래서 다시 되돌아왔을 때 그 계산된 결과 값이 여기 되돌려질 거고 그 값을 화면에 찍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되는 모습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잘 그, 이 확인해보고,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거꾸로 어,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를 내보세요. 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어, 서클이란 클래스가 있다. 이 서클은 radius를 어, 지름으로 radius를 radius라는 필드를 하나 갖고 있다. 정수형 필드 갖고 있다. 여러분 쓰세요. 메모 어디다 하나 쓰세요. 그리고 이 서클은 두 개의 생성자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생성자를 기본 생성자이고 하나는 인수를 하나 받는다. 지름을 인수로 하나 받는다.
자, 그리고 기본 생성자는 무조건 이 지금 현재 있는 radius의 radius, radius 필드에 일이란 값을 무조건 넣는다. 그리고 또 다른 생성자 서클에 int 요거예요. int 요거는 어, 여기 radius로 받은 값을 요 객, 이 자신의 이 필드로 집어넣는 어, 그런 생성자다. 자, 그 다음에 언제라도 get area를 호출하면은 그러면은 어, 여기 여기 저장된 이 radius에다가 곱하기 radius 곱해서 삼 점 일사를 곱해서 면적을 구해 가지고 그 값을 이 호출한 쪽으로 되돌려 준다. 자, 그런 클래스다 라고 이제 메모를 해 두세요. 이제 그거 보고서 여러분이 소스를 똑 똑같이 쳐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기본 method, main method가 있다. 자, 여기에 이 서클을 이용을 해서 배열을 세 개의 배열을 만든다. 세 개를 배, 배열을 만드는데 어, 생성자는 하나는 기본 생성자, 또 다른 하나는 사라는 인수, 칠이라는 인수를 넘겨주기로 한다. 자, 그랬을 때 그거에 따라서 각각의 면적을 화면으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여러분이 문제를 만들라고요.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 문제를 가지고 이번에는 이걸 하얀 백지 상태로 놓고 여러분이 직접 작성을 해보는 겁니다. 그 문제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이 한 두어 번 연습을 하다 보면은 객, 어, 클래스도 어느 정도 익숙해질 것이고 객체가 뭔지도 이해될 거고 객체 배열이 뭔지도 이해가 될 겁니다. 자, 반드시 어, 그 과정이 연습을 해 보도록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예제를 하나 더 보고 이제 요, 요 섹션은 마, 마치면 되겠네요. 객체 배열 만들기 연습입니다. 자, 여기 book 클래스, book 클래스 이전에 만든 book 클래스, 바로 요 모습의 book 클래스예요. 어, book 클래스, 이 book 클래스는 어, 문, 필드가 두 개 있어요. string의 필드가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책의 제목인 것 같고 하나는 저자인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문자열, 이것도 문자열을 담을 수 있는 필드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생성자가 있네요. 생성자, 생성자 book은 어, 이 생성됐을 때의 이 타이틀과 author를 문자열로 받아서 그 값들을, 타이틀을 받은 값은 어, 현재 만들어진 객체의 타이틀 바로 여기다 여기다가 옮겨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쪽 author, author는 이쪽 받은 값을 이쪽의 author로 집어넣겠다는 뜻이에요, 이게. 자, 그런 모습의 클래스, 클래스를 만들어서 자, 이제 여기 이걸 가지고 활용해서 두 개짜리 book 객체 배열을 만들어라. 자, 그러면 두 개짜리, 그러면 두 개짜리면 이 모습이 되겠네요. 자, reference, 배열에 대한 reference 선언해 주고요. 자, 그래서 여기 그 두 개의 배열 객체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에다가 넣으면 되네요. 여기 만들어진 이 book의 영, book의 일에다가, 그죠? 거기다가 이렇게 여러분이 새롭게 생성한 내용을 집어넣어 주면 되겠어요. 근데 이 값들은 외부서, 외부로부터 입력을 받으니까 스캐너 클래스 이용했고요. 키보드로부터 읽은 값을 가지고 스캐너 클래스를 이용해서 적절히 원하는 데이터 타입으로 지금 바꾸고자 한 겁니다. 자, 여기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은 i는 영서부터 book 점 length, book 점 length는 지금 두 개짜리로 선언했기 때문에 여기 요것이 결국 이라는 값이에요. i가 이보다 작을 때까지 i를 하나씩 증가시켜 가면서, 자, 그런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어, 예, 잘 보이나 모르겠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어떻게 됩니까? 예. 어, 우선 화면에는 이게 먼저 제목하고 이게 나올 거예요. 어, 그럼 여러분이 어, 제목을 이제 하나 써주세요. 뭐, 음, 음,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렇게 제목 저, 적어주고 엔터를 쳐주면은 그러면 그 내용이 이제 타이틀에 보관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저자, 요것이 화면에 나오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톨스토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쳐가지고 엔터를 쳐주면은 그 값을 읽어서 오스에다가 보관할 겁니다. 문자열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지금 i가 처음엔 영일 테니까 book 영, book 영에다가 new 해서 book 해서 그 지금 입력한 타이틀과 author를 넘겨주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이쪽에서 요, 요거에 해당하는 예, 요거에 해당하는 어, 생성자, 사실 기본 생성자가 여기 없네요. 그죠? 기본 생성자가 없는데 에, 거기다가 전달이 돼 가지고 어, 그 전달된 이 값들이 바로 요 곳에 보관되는 그런 모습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두 사람 분량의 내용을 집어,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분량을 모두 다 화면으로 출력하는 그런 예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그 앞에 내용하고 똑같은 내용이 지금 중복이 돼 버렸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일단 보겠습니다. 어, 사실 이 객체 배열에 대해서는 처음 접할 때 어, 혼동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이 프로그램 내용을 어, 반복에 반복해서 어, 일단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는 느낌을 잡을 수 있도록 어, 연습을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요.